어? 빠샤메카드 할 시간이다. 어머, 나찬이 저 번개머리 뭐야? 너무 멋지다. 레니도 앞머리에 번개 모양으로 염색해볼까? 그러면 나찬 미용실 찾아봐야겠어. 헉, 어머, 저 축구모자 자켓 뭐야? 너무 귀엽다. 완전 인싸템인데? 레니 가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안 되겠다. 사야겠다. 뭐야, 저 독수리 동상 진짜 멋있다. 레니도 저기 가서 인증사진 찍어야겠다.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아, 검색하다가 제대로 보지도 못했네.
오늘은 또 어떤 멋진 배틀을 하려나? 빠샤메카드 케인과 마이트의 배틀! 자, 케인의 코르피오와 마이트의 실프의 대결! 아, 시작 전부터 분위기가 살벌합니다. 선제 공격하는 케인! 아, 위험합니다, 실프! 아! 하하! 실프가 다시 일어섭니다! 자, 마이트의 하이퍼 어빌리티로 케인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케인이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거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아, 이대로 끝은 않아요! 안 돼! 안 돼! 아! 결국 케인이 승리하고 맙니다. 어둠의 힘을 사용하고만 케인 앞으로의 행보가 좀 걱정이 되는데요. 와, 오늘도 빠샤메카드 진짜 재밌었다. <laughs>
얘들아, 빠샤메카드 한다.
집중, 집중, 집중!
어? 레전드 메카니멀 찾았나봐.
아니, 레전드 메카니멀이 어딨다는 거야?
저 닭 모양이 레전드 메카니멀이다.
야! 너 뭐야? 조용히 해!
뭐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왜 재밌잖아.
아씨.
어차피 알게 될 건데. 마이트한테 하이퍼 mecard 나타난다.
야, 너 뭐야, 진짜!
안녕이 뭐야?
왜 재밌잖아. <laughs>
야, 너 경고하는데 진짜 스포하지 마라!
알겠어. 진짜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나타났지, 나타났지, 나타났지.
너 그럴 거야. 안 되겠어. 막아야겠어. 너 정말 어떡해.
있잖아. 케인이 어둠의 힘으로 하이퍼 mecard 나오게 한다. <laughs>
나 안녕이 너 진짜 끝까지 스포하고.
야! 오!
케인이 이긴 것 같아?
아, 케인이 이대로 레전드 메카니멀을 taming하겠구나.
레전드 메카니멀이 케인을 거부하고 마이트한테 간다?
야!
너 정말 끝까지 스포하고.
나 영상 어때?
왜? 아, 잘 봤다. 오늘 빠샤메카드 잘 봤다.